예, 마샤딕입니다.
형, 저 고민이 있어요.
이 자식은 막 운동은 안 하고 맨날 첫날 막 고민이다 캐셨노.
등 근육 넓히려면 턱걸이 해야 된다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먹으라는 등은 안 먹고 팔이랑 승모근만 먹는 것 같아요. 광배근 하나도 안 먹는 것 같은데 턱걸이 꼭 해야 돼요?
등 근육 키우는데 턱걸이만 한 게 없긴 한데 그렇게 막 어설프게 턱걸이 할 바에는 랫풀다운에 몰빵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야. 랫풀다운만 잘해줘도 등판 막 충분히 키우고도 남아요.
율리시스 형이 지난번에 랫풀다운 하지 말라고 해서 안 하고 있었거든요.
아 그래? 내 그 양반 랫풀다운 한 거 봤는데.
근데 랫풀다운은 등 넓히는 운동이잖아요. 턱걸이처럼 등 전체적으로 다 때려줄 수 있는 거예요?
니처럼 막 어설프게 하는 놈들이 막 꼴치가 무진장 아파요. 랫풀다운도 그립을 어디에 잡느냐에 따라서 등, 너비, 두께, 디테일 막 다 조질 수 있는 기야. 헬스장 가봐. 등 근육 좋은 사람일수록 랫풀다운을 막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다양하게 활용할 줄 안단 말이야. 아무튼 간에 턱걸이 잘 못하는 친구들도 랫풀다운으로 등 근육 막 구석구석 조져주는 개꿀팁 알려줄 테니까는 잠만 말고 따라와. 자, 첫 번째는 제프 형님이 알려줄 거야. 제프 형님.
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저는 제프라고 합니다. 처음에는 등이 넓어 보이는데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등 상부를 조져보겠습니다. One arm pulldown을 조져볼 것인데요. 랫풀다운 알려준다더니 솔직히 이건 랫풀다운은 아닌 것 같은데요.
제법 날카로운 듯 건방진 질문인데요. 태평양처럼 넓은 등판을 가진 사람들은 도깨비 눈같이 생긴 대원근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. 이게 등과 겨드랑이 사이를 꽉 채워서 등판을 더 넓어 보이게 해주는 겁니다. 이 대원근 조지는 데는 one arm pulldown이 왔다입니다.
등 넓어지려면 광배근만 조지면 되는 줄 알았는데 대원근도 키워야 되는 거구나.
견갑에서 팔로 연결된 대원근은 lat pulldown처럼 굳이 어깨축을 통째로 내릴 필요는 없고 이렇게 대원근이 잘 먹는 구간만 반복해주면 자극이 쫙쫙 꽂힙니다. 너무 무겁게 하지 말고 손목에 약간 회전을 줘서 이렇게 몸통 쪽으로 쭉쭉 당겨주는 겁니다.
어, 뭔가 겨드랑이 쪽에 자극이 꽂히는 듯한 미세한 느낌이 드는데요. 이래서 등 윗부분이 넓어진다는 건가?
여기서 개꿀팁 하나 추가하겠습니다. 한 팔로 쭉쭉 당겨주다가 힘이 빠졌을 때 반대팔로 살짝 도와주면 즙까지 짜낼 수 있습니다. 아, 근데 지금 보니까 회원님은 등 상부도 상부인데 하부가 텅텅 비어있는 게 더 큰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어떡합니까?
등 하부 채우는 방법은 내가 알려줄게. 난 닉워커라고 해. 랫풀다운으로 너의 텅텅 비어있는 등 하부까지 채우는 방법은 undergrip으로 잡고 하는 거야. undergrip으로 하면 왜 등 하부만 먹는 거예요?
Overgrip으로 잡아서 내려보고 undergrip으로도 내려봐. 어떤 게 더 깊이 내릴 수 있지? Undergrip은 발을 명치까지 아주 깊게 내릴 수 있으니까 일반적인 lat pulldown으로는 자극하기 힘든 광배근 하부까지 찌를 수 있는 거야.
오, 평소엔 광배근 아래까지는 전혀 느낌이 없었는데 뭔가 찌릿찌릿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이렇게 하니까 평소보다 이두 전완을 더 쓰는 것 같아요.
너무 넓게 잡아서 그런 거야. 그러면 이두 개입이 커지고 광배근 수축도 덜 되거든. 어깨 너비보다 약간 좁게 잡고 이완할 때 광배근이 쭉 딸려간다고 생각해봐. 어때? 쫄깃쫄깃하지? 십이에서 십오 회, 십오에서 이십 회 정도 할 수 있는 무게로 천천히 연습해보라고. 하하.
아울도 잘 배우고 하셔.
네, 랫풀다운으로 등 윗부분 넓히는 방법이랑 등 아래까지 채우는 방법 배웠더니 등이 한마 유지로 같이 될 것 같아요. 어때요? 제 흉폭한 등 근육.
이 또 뭔 소리 하는 거야?
또 막 하루 배웠다고 막 등이 한마 유지로가 돼? 아직 멀었어. 등 위에 아래 너비를 넓혀주시면 lat pulldown으로 등 두툼하게 두께감까지 꽉 채워야지.
랫풀다운 너비 운동 아니에요? 두께감은 바벨 잡고 dead나 로우 같은 거 해야죠. 참나 씨, 그것도 모를 줄 알고. 이놈의 다섯!
lat pulldown이 너비만 키운다는 게 고정관념이야. 그립만 바꿔주면 얼마든지 두께도 막 두툼하게 만들 수 있어. 이렇게 뉴트럴로 잡고 팔 간격을 좁히면 승모근이 등 안쪽 능형근까지 때려줄 수 있어. 비하인드로 넓게 잡고 당기면 등판 위쪽까지 잘 묶는다 이 말이야. 이걸 묶어줘 superset로 해줄 거야.
비하인드? 이거 어깨 박살내는 거라고 유튜브에서 본 거 같은데.
아, 이 자식이 막 어디서 막 주워본 거 많아가지고 막 골치 아프네. 막 어깨 박살내는 운동이 아니라 어깨 박살내게 하니까 그런 기야. 유연성이 안 나오면 깊숙하게 내리지 말고 되는 만큼만 내리면 되지. 목도 거북이 마냥 빼지 말고 막 견갑을 뒤로 모아서 막 해주란 말이야.
평소에 안 하던 그립인데 해보니까 자극이 괜찮은데요? 아, 근데 형, 계속 당기는 운동했더니 전완근이 털려서 더 이상 못 당길 것 같아요. 등에 힘은 남아있는 것 같은데.
등 운동할 때 막 전완근 털리는 건 어쩔 수 없긴 한데, 그럴 땐 이런 퀵 그립 쫙 차주며 요게 막 악력을 보조해주면서 바를 막 꽉 물어주니까 전완이 안 털리고 등 근육에만 자극을 몰빵할 수 있다 이 말이야. 고정 댓글 있지? 거기에 남겨놓을 테니까는 딴 건 몰라도 막 요 하나는 막 마련해두라고. 별로 비싸도 안 하고 막 아직도 안 사고 있어. 그리고 힘들다고 막 쭉 딸려 올라가지 말고 천천히 텐션감을 느끼면서 이완하는 거 잊으면 안 돼요.
랫풀다운으로 이렇게 등 근육 다양하게 털어줄 수 있을지 몰랐어요. 이대로 랫풀다운 마스터하고 거북이 등딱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하여간 호들갑은 벌써 막 로니컨만 막 뛰어넘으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하자면 턱걸이 쓸모가 없단 말이 아니야. 억지로 안 되는 거 붙들고 막 늘어지지 말라는 게야. lat pulldown으로 빨리 등 근육 감 딱 잡고 턱걸이도 틈틈이 열심히 해줘야 지리는 등 근육이 되겠지. 자, 여러분도 오늘 알려드린 다양한 lat pulldown 그립 잘 써먹어 보세요. 등판이 막 금방 널찍해질 겁니다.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다음에도 막 제가 막 기분 좋게 찾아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그 율리시스 막 아한테 막 희한한 거 좀 안 가르쳤으면 좋겠고 막.